호핑 투어 마치고 라바스톤 오픈해가지고 라바스톤 받으러 왔어요.
Your hands, ma'am. Good afternoon. Your foot, ma'am. Hot water, okay?
오케이.
Thank you.
Calamansi and salt, sea salt.
Calamansi, ma'am.
Laundry box, right? 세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옷을 넣고 세탁해 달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 넣으면은 세탁해 준대요. 여기에는 가방을 넣고 여기에는 세탁물을 넣고. 자, 자쿠지 이용하러 가볼까요? 자쿠지를 이용하실 때 저처럼 이렇게 수영복 안 입고, 화장대 기탕이라 수영복 안 입고 그냥 다 벗고 하셔도 되고, 저는 임상이니까 수영복. 원래 탕을 여기까지 받아주는데 저는 탕을 많이 즐기지 않을 거라서. 근데 전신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이 만약에 모자라시면 여기 보시면 왼쪽에 따뜻한 물, 오른쪽에 차가운 물. 따뜻하다. 따뜻해요. 하면은 진짜 여기까지 받아줄 거예요. 물 여기까지 받쳐 있을 거예요. 저는 지금 물 받지 말아달라고 하거든요. 얘는 무슨 과자지? 그냥 쿠키. 쿠키 드시고, 이게 노니 주스 있어요. 노니 주스에다가 이게 노니 원액이거든요. 노니 원액 이렇게 타가지고 드세요. 좋아요, 노니 주스. 몸에.
맛있어, 맛있어. 맛있다. 탕을 한 20분에서 30분 즐기시다가 샤워하시고, 샤워하신 다음에 마사지를 받으시면 돼요. 샤워하고 마사지 받을 땐 저기 가서 낙낙하시면 돼요. 망고 젤리도 있고 바나나칩도 있고 보여드릴게요. 망고 젤리, 바나나칩. 반신욕을 다 하시면 샤워를 하고 누우시면 됩니다. 맛있네. 과자 맛있네요. 쿠키 엄청 맛있네. 샤워를 다 했고 이렇게 bathroom이라고 해서 있어서 이렇게 있고, 저는 머리를 다 샤워, 원래 제가 컨디셔너가 필요한 머리인데, 자, 아까 사장님이 정말 제일 엄청 자랑하신 게 요거 다이슨입니다. 보이시나요? 짜잔, 다이슨. 방에 다 있대요. 방 룸 7개 다이슨 한국에서 사셨다고 그래서 다이슨으로 머리를 한번 말려보려고요. 이쪽으로 말리는 건가? 이쪽으로 말리는 거겠죠? 제 다이슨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1,000원. 오, 바람 너무 나오네요. 그리고 바람 진짜 세다. 엄청 빨리 마를 것 같아요. 제 머리숱이 많아가지고 엄청 머리 말리기 힘들었는데, 오, 다이슨 엄청 돌리네. 다이슨 하나 사와야 되나요? 제가 원래 끝까지 안 말렸는데 끝까지 말려야 될 것 같아요. 오, 머리를 다 말렸으니까 이제 마사지를 받으러 가볼게요. 자, 이제 똑똑해야지. 마사지 받을 준비가 되면 문을 똑똑해주세요. 똑똑. 그러면 Come in. 이렇게 마사지사가 들어옵니다.
자, 오, 비 오는 줄? 비 오나? 비 오네. 이제 마사지를 다 받고 나왔는데요. <laughs> 비 온다. <laughs> 분위기가 좋아서 커플들한테 많이 추천드리고 마사지는 나쁘지 않네요. 자, 저 이제 들어갈게요. 비 온다!